안녕하세요. 무엇을 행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하라고 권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이십삼 절 모든 것이 허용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허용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는 말은 강한 자들의 구호를 인용한 것이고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라며 바울이 교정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의 강한 자들이 자신들의 지식에 근거해서 어떤 행동도 정당화된다는 생각에서 우상숭배의 잔치에 참여하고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것도 거리낌 없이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 해서 끝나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유익을 구하고 덕을 세우는 결과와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누구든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십시오. 남의 유익은 우상 제물에 대해 자신과 견해를 달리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뜻합니다. 다른 사람의 신앙을 세워주고 교회의 화평을 이루도록 우리의 자유를 제약해야 합니다. 신앙이 약한 자들은 기독교 교리에 대한 지식과 마음에 느끼는 바를 통합시키지 못해서 우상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이론적으로는 안다 해도 우상을 보면 거기에 무엇이 살아있는 것으로 느껴져 두려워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에게 강한 자들이 우상의 신전에서 행해지는 축제에 참여해서 음식을 먹는 것을 보이며 따라하라고 강요하는 것은 약한 사람의 신앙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의 양심과 신앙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어떤 것이든 양심의 거리낌이 생기지 않도록 묻지 말고 드십시오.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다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로마와 소아시아에서는 황제 숭배나 우상 숭배가 매우 성행했습니다. 이런 제사에 사용된 제물은 신전에 바쳐졌고 이것은 다시 제사장들이나 예배자들에게 제공되었습니다. 당시 제사장들은 상당히 많은 양의 고기를 할당받았기 때문에 그 고기를 시장에 내다 팔아서 대부분 일반인들에게 유통되었습니다. 바울은 시편 이십사 편을 근거로 들면서 자유를 사용할 것을 권합니다. 우상에게 제사되는 고기를 그냥 사서 먹으라는 것은 레위기의 청결의 법을 완전히 부정해버린 것입니다. 율법주의로 사람들을 올가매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완성된 계시인 신약의 관점에서 읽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만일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초대했는데 여러분이 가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앞에 차려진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의 거리낌이 생기지 않도록 묻지 말고 드십시오.
이것은 이방인들의 사원에서 벌어지는 우상숭배 잔치와는 다른 사적인 식사 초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불신자들과의 교류가 자신을 더럽게 하고 음식도 제물을 내어놓을 것을 염려하지 말고 가서 교제하고 음식도 먹으라고 말합니다. 당시 유대교의 보수 랍비들은 이방인들의 집에 가서 식사하는 것을 절대 금했고 좀 더 너그러운 랍비들은 이방인들이 초대하면 가되 그들이 대접하는 음식을 먹지 말고 자신의 음식을 가지고 가서 먹으라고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원래 가장 철저한 바리새적인 랍비였습니다. 따라서 절대 이방인들의 집에 가서 밥을 먹어서는 안 되는 전통에서 자랐습니다. 그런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모범에 근거해서 이런 혁명적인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한다고 하시며 정결의 법을 새롭게 정의하셨고 음식을 가리는 일은 더 이상 무의미한 것으로 가르치셨습니다. 또 죄인들과 자유로이 먹고 마심으로써 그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음식이나 정결의 율법으로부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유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십팔 절 그러나 만일 누가 여러분에게 이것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입니다 라고 한다면 말해준 사람과 양심을 위해서 먹지 마십시오. 말해준 사람이 누군지에 대해 두 가지 상반된 견해가 있습니다. 불신자 주인일 경우 그는 자신의 신에 제사하고 그 신이 복을 내린 고기로 손님 접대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서 그리스도인 친구로 하여금 자신의 신을 믿게 하기 위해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 그리스도인은 그 지적한 자의 양심을 고려해서 먹지 말아야 합니다. 안 먹음으로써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을 밝히는 것입니다. 만약 말해준 사람이 믿음이 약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의 약한 양심이 그로 하여금 식탁의 고기에 대해 미리 조사하게 하고 그 조사 결과를 동료 그리스도인에게 알려주면서 먹지 말라고 했을 경우입니다. 지적해준 연약한 자의 양심을 생각해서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내가 지금 말하는 양심은 당신 자신의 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양심입니다. 왜 내 자유가 남의 양심에 의해 판단을 받아야 합니까? 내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사에 참여한다면 왜 감사하는 것으로 인해 내가 비난을 받아야 합니까? 라고 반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양심 때문에 자신이 제한받기를 거부하는 강한 자들의 항의의 질문을 미리 예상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유를 가지고 식사에 참여하지만 불신자나 약한 자는 이것을 두고 판단의 증거로 삼습니다. 다른 사람의 처지에서 가장 문제가 적은 길을 택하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음식을 받지만 도리어 불신자의 비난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불신자가 비난하는 신자의 감사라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유의 상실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 가장 좋은 것을 할 수 있도록 그 자유를 합당한 방식으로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그러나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이제 결론을 내리면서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에 있어 두 원칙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해 말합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한 올바른 그리스도인들의 태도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두 원칙에 의해 결정되어야 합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를 비롯해 모든 문제들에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이웃에게 거침돌이 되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삼십이 절 여러분은 유대 사람에게든지 그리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의 교회에든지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유대 사람과 그리스 사람은 유대인의 입장에서 구분되는 인류의 두 집단들입니다. 바울은 이 두 집단들에 덧붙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언급함으로써 교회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과 교회가 유대인들과 이방인 출신자들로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로 구성된 새로운 인종임을 말합니다. 이런 의식을 이어받아서 교부들은 이 세기부터 그리스도인들을 제삼 인종이라고 불렀습니다. 삼십삼 절 나도 모든 일에 모두를 기쁘게 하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합니다. 이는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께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신 모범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동시에 고린도인들에게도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모범에 따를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우상숭배입니다. 바울은 구약을 예수의 가르침에 의거해 재해석하는 신학 작업을 했습니다. 음식 가림은 그 자체로서는 지켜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인 차이 없음의 영역에 속하는 것입니다. 어떤 음식이 우리 뱃속으로 들어간다 한들 하나님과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를 깨뜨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상숭배의 자리에서 먹으면 안 된다고 경고하는 것은 그렇게 될 경우 하나님 사랑의 계명을 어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웃에게 걸림돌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 먹을 자유를 포기하라고 가르치는 것은 이웃 사랑의 계명을 어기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아디아포라 같은 문제들에 대해 우리도 신학적 사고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세 가지 원칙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야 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기에 이웃에게 걸림돌이 되는 일을 해서는 안 되고 이 두 원칙들이 저촉되지 않을 경우 그리스도인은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원칙들이 내 신앙생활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에 적용되기 원합니다.